삼십이 인치 게이밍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한성컴퓨터 FHD 이백사십 헤르츠 게이밍 커브드 모니터는 그야말로 게임의 새로운 차원을 열어줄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뛰어난 이백사십 헤르츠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하여 빠른 액션 게임에서도 끊김없이 몰입할 수 있습니다. 커브드 디자인은 시각적 집중력을 높여주어 게임의 세계에 더욱 깊이 빠져들게 합니다. 또한 엠피알티 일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로 게임 중에도 눈의 피로를 최소화하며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이 모니터의 화질과 가성비에 극찬을 아끼지 않으며 설치 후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심플하고 깔끔한 베젤 디자인은 어떤 환경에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며 안정적인 조립 방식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모든 장점이 모여 한성컴퓨터 FHD 이백사십 헤르츠 게이밍 커브드 모니터는 게이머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Artlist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